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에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원어민들은 정말 많이 쓰지만 우리는 전혀 못 쓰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동사라는 존재인데요. 가장 쉬운 예로 give up 이 단어를 보면은 give 주다, up 위에 이 두 개가 합쳐져서 갑자기 포기하다 라는 뜻이 생겨요. 이처럼 두 가지의 단어를 합쳐서 전혀 다른 새로운 뜻을 만들어내는 애들을 구동사라고 합니다. 그나마 여기 give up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애지만 영어에는 이런 구동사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이 구동사는 원어민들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정말 가르치기 어렵다고. 그 말은 우리는 배우기가 참 어렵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예전에 이거를 그냥 숙어처럼 외워서 했는데 여러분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숙어로 외웠지만 잘 쓸 수 있었나요? 그쵸? 어디 하나 이 구동사에 대해서 명쾌하게 알려주는 데가 없었어요. 그 어려운 걸 영쌤이 합니다. 영쌤은요, 이 구동사 전치사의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정말 깊이 있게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알았습니다. 구동사와 전치사를 어떻게 쓰면 되는지. 구동사 클래스를 제가 실제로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지금도 그 워홀을 가거나 유학을 간 친구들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그때 구동사 클래스 듣고 가기를 정말 잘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수도 없이 쓰고 자기가 그걸 알아들을 수 있고 자기도 그걸 쓸 수 있게 됐다고. 그리고 오늘 드디어 그 구동사 클래스에서 가르쳤던 모든 것들을 풀기로 했습니다. 원어민이 이 구동사들이 없으면은 힝, 나 대화 못해 할 정도로 하루에 30, 45번씩 쓰이는 구동사 top 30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영상은 그냥 틀어만 놓고 듣기만 해도 나 쓸 수 있을 것 같아 하게 되고 자꾸 듣다 보면은 어느 순간 미드가 들려요. 그리고 또 어느 순간 제가 미드에서 쓰는 말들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자꾸 반복하면서 공부도 해보고 그냥 틀어서 듣기만 해보세요. 이게 일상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들이거든요. 총 30개의 구동사를 준비했는데 첫 영상에 15개를 먼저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 영상에 또 15개를 알려드릴 거예요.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처음 배울 15개는 이겁니다. 자, 15개 먼저 봐보도록 할게요. 아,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았죠? 1번 be off. Be off. 일단 기본적으로 off는 어디에서 붙어있다 떨어진 게 off예요. 이 본질 에너지를 잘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I'm off 이런 표현이 있는데 I'm off는 기본적으로 쉬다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나 내일 쉬는 날이야 이럴 때 tomorrow is my day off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정말 쉽게 그냥 I'm off tomorrow 라고 하면 됩니다. 내일 일터에서 떨어져 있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하러 안 간다, 즉 쉰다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I'm off tomorrow, I'm off this weekend, when are you off? 이런 표현들을 쓸 수 있겠죠. 나 내일 쉬어, 이번 주말에 쉬어, 그리고 언제 쉬니? 실제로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도 day off란 표현보다는 off를 좀 더 많이 썼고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일 쉬는 날이라면은 두 손 번쩍 들고 I'm off tomorrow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 뜻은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이 두 번째 뜻은 잘 몰라요. I'm off 요렇게 쓰면요, 간다란 표현도 돼요. 간다.
안녕히 계세요,
이 표현을 전혀 모르는데 기존에 있던 위치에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I'm off 이렇게 쓰면은 나 갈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쉬운 표현인데 아무도 이 표현을 안 써요. 나 갈게 이렇게 할 때 I'm off 쓰지 않고 I gotta go, I'm leaving now, I'm going 막 이런 거 쓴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나 갈게, bye bye, I'm off 이렇게 쓰면은 안녕 나 갈게 할 수 있겠죠. 혹은 나 어디 어디로 가, I'm off to Paris, 나 파리로 가요 할 수 있겠죠.
All right, I'm off to Paris. All right, I'm off to Paris.
너 어디 가? Where are you off to? 이런 표현도 실제로 쓰입니다. Where are you off to?
Where are you off to? Where are you off to?
이거는 보면은 열받는 문장이에요. 왜냐? 모르는 단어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문장을 보면 헷갈리겠죠? Where are you off to? 앞으로 Where are you off to? 하면은 어디가? 라고 쓸 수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be off의 두 가지 뜻, I'm off tomorrow. 나 내일 쉰다. I'm off. Bye bye. 나 갈게. 안녕. 두 가지 잘 써주길 바래요. 시간이 I'm off. Bye bye. 2번 burnout. 이거는 한국 분들이 쓸 일이 굉장히 많죠. 제가 이제 저녁 수업을 하면은 How was your day? 혹은 How are you? 이런 거 물어보면은 항상 I'm tired. Tired가 뭐 한국 사람들이 뭐 좋아하는 단어 넘버 2죠. 맨날 모든 사람이 피곤해. <laughs> 근데 tired란 표현도 쓸 수 있지만 burnout 이런 표현도 한 번씩 써보세요. Burnout은 말 그대로 하얗게 불태웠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타버린 성냥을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다 소진시킨 거예요. 그래서 I'm burned out 이렇게 표현하면은 나 에너지가 없어. 나 완전히 지쳐버렸어. 약간 exhausted 이런 식의 에너지를 말해줄 수 있습니다. I'm burned out 할 수가 있겠죠. 혹은 burn somebody out 하면은 somebody의 뭐 에너지를 다 소진시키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가 특히나 약간 hard, hard worker거든요. 그러니까 일 빡세게 하는 사람들 보면 약간 걱정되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You will burn yourself out. Hey, please get some rest. 좀 쉬어라. You will burn yourself out. 너 그러다가 완전 네 에너지 다 소진시켜 버릴 거야. 즉, 너 그러다 지쳐버릴 거야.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는데 뭔가 뿌둥뿌둥하고 지친 것 같다. I'm burned out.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시기 바래요. Are you burned out? I think you should get some rest. 3번 Let down. 이거 여러분들 이 노래 다 알잖아요. Don't let me, don't let me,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wn.
Don't let me, don't let me, don't let me down.
이거 진짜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일단은 down은 어디 아래로라는 뜻도 있지만 기분이 다운될 때 우리 down도 쓰거든요. 그래서 now I feel down 혹은 I'm a little down 이러면은 나 기분 별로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let down은 그런 상태로 두다, 냅두다이기 때문에 실망시키다가 돼요.
그래서 don't let me down 하면은 날 실망시키지 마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자라에서 일할 때 그날이 이제 제가 이제 퇴사를 한다고 얘기를 해야 했어요. 그래서 저의 매니저가 버지니아였는데 버지니아한테 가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Excuse me, Virginia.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저를 슥 봐요. 매니저로서의 뭔가 촉이 있었나 봐. 그러더니 저한테 약간 슬픈 눈으로 "Oh, Young, please don't let me down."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는 뭐 날 실망시키지 마 보다는 아, 나 약간 걱정되는데 무서운데 뭐 이상한 얘기 아니지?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참 얘기를 나누고 퇴사를 하기로 하고 서로 약간 좀 부둥켜 안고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 어쨌든 let down 하면은 실망시키다가 되고 연인끼리도 많이 쓰고 친구들끼리도 많이 써요. Don't let me down. 날 실망시키지 마. I will never let you down. 난 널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어. 할 수 있겠죠. 혹은 뭐 I don't wanna let my parents down. 나 우리 부모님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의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한번 입에 붙여보세요. I will never let you down. 4번 count on. 이거는 남자친구가 있는 분들은 남자친구한테 한 번씩 써주세요. 이 표현은 I'm counting on you. 뭔 말이냐면은 쉽게 말하면 믿는다인데 이거는 나 너 능력 있는 거 알아. 나 너 해낼 거란 걸 알아. 그래서 난 너를 믿고 나를 맡길 수 있어. 난 너에게 기댈 수 있어. 이런 에너지예요. 즉 전적으로 너가 해낼 거란 걸 믿고 있기 때문에 난 너를 기댈 수 있어. 그래서 난 너에게 기대해. 이게 I'm counting on you예요. 특히 남자들은 100은 아니겠지만 남자들은 능력을 평가받는 거에 진짜 날개가 막 난리 나거든요. 외모적인 칭찬도 좋지만 능력에 대한 칭찬을 받으면 아휴, 야, 나, 하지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렇게 돼버려요. 여러분들이 남자친구에게 I'm counting on you 할 수도 있겠죠. 물론 남자친구분들도 여자친구분들에게 I'm counting on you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노래도 있잖아요. You can count on me like one, two, three, I'll be there. 그쵸? 브루노 마스의 노래인데 이거를 한국 그 번역에 너 숫자 3을 세 이렇게 바꾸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 브루노 마스가 약간 언어 유희를 한 거고 You can count on me. 너 나한테 믿고 맡겨도 돼. 나한테 기대도 돼. 언제나 옆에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써준 거예요. I'm counting on you. 난 너를 믿고 있어요. 할 수 있고 Can I count on you? 내가 당신을 믿고 날 기대도 될까요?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 영쌤이 잘 해낼 거란 거 믿고 있죠? Can you count on me? I'm counting on you.
I'm counting on you, Bruce. I'm counting on you, Bruce.
5번 knock off. 이거는 knock it off. 요 표현 하나 가져가 주세요. 이거는 미드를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예요. Knock it off. 근데 뭔 뜻인지 전혀 몰랐을 거예요. 이 표현은 정말 쉽게 말하면 stop. 이거야, stop. 그만해. 그만 좀 해. 그러니까 나한테 자꾸 장난치는 친구에게 Knock it off 하면은 아, 좀 그만 좀 해 해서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거 귀찮으니까 좀 야, 하지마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 knock it off 쓸 수가 있습니다. 뭐 흔히 집어치워, 그만 좀 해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고요. 혹은 거짓말하는 친구에게도 oh, knock it off 하면은 거짓말 치지 마. 나 너가 지금 거짓말 치고 있는 거 다 알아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손모가지 날라가 본게.
여자친구가 저한테 오빠 어제 클럽 갔지? 그래서 내가 오, 무슨 소리야, 나 어제 집에서 일찍 잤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oh, knock it off 하면은 야, 관도 관도 거짓말 치는 거 알아. My friend saw you. 내 친구가 너 봤대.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큰일 난 거죠. 그래서 knock it off 하면은 그만해, 집어치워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이 표현도 미드에 자주 나와요. 한 번씩 써보세요. Oh, knock it off.
Right? Knock it off! Right? Knock it off!
6번 be over. Be over. It's over 이란 표현 많이 아시죠? 끝났다. 아까 제가 이제 거짓말 쳐가지고 it's over 하면은 이제 연인 간의 관계가 끝이 난 거예요. 그래서 be over 하면은 일단 끝이 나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It's over 하면은 끝났다 쓸 수 있겠죠. 근데 it's over는 많이 알아요. 그러면은 I'm over 이 표현은 잘 아시나요? 예를 들어 I'm over you 이렇게 썼어요. 그럼 나 너 끝낼 거야? <laughs> 이런 건가? Be over는 끝나다라는 뜻도 있지만 흥미를 잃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I'm over you 하면은 나 더 이상 너에게 흥미가 없어. 좀 슬픈 얘기지만 나 이제 더 이상 너가 생각나지 않아. 이런 뜻이에요. 여기 이 대상을 내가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넘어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대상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게 I'm over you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It's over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No, it's not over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자친구가 But I'm over you 하면은 허허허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예를 들면 저는 어렸을 때 그 축구하는 거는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요새는 사실 그렇게 관심을 두지 않아요. 그러면은 I'm over playing soccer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저는 예전에 이거 알면 진짜 대박인데, 저 예전에 JTL이란 그룹의 팬이었어요. 아시는 분 있나? 이거 알면은 이제 제 또래예요. 정말 팬이어가지고 CD도 사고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관심 없어요. 전혀. 그러면은 I'm over JTL 할 수 있겠죠. I used to like JTL. JTL을 좋아했었으나 but now I'm over them. 혹은 I'm over JTL 할 수가 있겠죠. Be over 두 가지, 끝나다, 흥미를 잃다 쓸 수 있다라는 것만 잘 기억해 주세요. Time's up. 시간이 다 됐네요. It's over. 끝났어요. 7번 Believe in. 바로 퀴즈 갑니다. Believe, believe in. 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Believe, believe in. 이거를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보면은 believe in이 좀 더 뭐 제대로 믿다, 뭐 진심으로 믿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believe 못 쓰죠. 얘는 진심이고 얘는 진심이 아니면 얘 쓸 수가 없잖아요. 단편적인 예로 I believe God과 I believe in God은 어떤 차이가 날까요? 자, 정답 공개할게요. I believe God 이렇게 얘기하면요, 이거는 성경을 믿는 거예요. 뭔 말이냐? 신이 했던 말들, 신이 했던 행동들, 그런 것들을 믿는 게 I believe God이에요. 반면 I believe in God은요, 존재를 믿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러분, 제 뱃속에 콩팥 어디 있어요? 콩팥. 간 어디 있어요? 간. 근데 있긴 있죠. 보이진 않지만 있긴 있죠. 때때로 이 안에 있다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뜻하거든요. 근데도 믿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존재하고 있음을 믿는 게 believe in이에요. 신을 본 사람이 많지는 않죠. 저도 못 봤습니다. 근데 여전히 신은 존재한다라고 믿는 것, 그게 believe in이에요. 그래서 I believe in God, 나 신이 존재한다 믿어요. I believe God, 나 신이 했던 행동들을 믿어요. 혹은 그 말들을 믿어요 하는 거죠. 그래서 I believe ghosts 이렇게 말하면 되게 무서운 표현이에요. 귀신이 한 말을 믿는 거거든. 반면 I believe in ghosts 하면은 귀신의 존재를 믿는 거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I believe in ghosts. 오우씨. 어? 그리고 believe in은 존재를 믿다라고도 쓰고 전적으로 그 자신을 믿다라고도 써요. 그래서 동기부여 연설가들이 이 표현 되게 좋아요. 특히 뭐 레스 브라운 뭐 이런 사람들이 막 You should believe in yourself 하면서 막 되게 세게 말해. 넌 너 자신을 믿어야 해. If you don't believe in yourself, who can believe in you? 이러면서 막 난리 나요. 그래서 believe in은 어떤 그 전적으로 그 자신의 존재를 믿다, 즉 해낼 것이라고 믿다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I believe in myself를 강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believe in 하나요? You should believe in yourself. 8번. 이게 뭐야? Turn down. 자, turn down은 볼륨을 줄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Please turn down your voice 하면은 목소리 좀 작게 해줄래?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혹은 뭐 turn down the music 하면은 음악 소리 좀 작게 해줄래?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뜻도 있어요. 손 한번 따라 볼게요. Turn down. 우리 이런 제스처 언제 하죠? 뭔가 거절할 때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거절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I asked her out. 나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했어. But she turned me down. 이렇게 쓰면은 그녀가 날 거절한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오면 돼요. She turned me down 혹은 he turned her down. She turned him down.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Will you marry me? I'm sorry. <gasps> You turned me down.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혹은 뭐 offer, 뭐 suggestion 이런 것도 거절할 수 있습니다. I turned down their offer 하면은 난 그들의 제안을 거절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요 손만 기억하면은 turn down 쓸 수 있을 거예요.
Don't worry, I turned him down. Don't worry, I turned him down.
9번 show off. 아까 off가 떨어져 있는 거라 했죠? 근데 show는 보여주는 거잖아요. 홀로 떨어져서 보여주다? 그래서 자랑하다가 돼요. Stop showing off 하면은 어우, 자랑 좀 그만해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한번 입에 붙여볼게요. Stop showing off.
그래가지고 뭔가를 자랑하다 할 때는 he showed off his new car to me 하면은 그가 그의 새로운 자동차를 나에게 자랑했다 할 수 있겠죠. He showed off his new car to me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how off, 뭐 다른 단어로 brag라고도 해요. 그래서 자랑하다는 뜻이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자랑할 테니까 듣기 싫으면은 oh, stop showing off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취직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아빠 회사에서 일하면 되지 않나? 응? 10번 crush on. 영어에는 짝사랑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뭐 신조어가 생겼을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그 단어가 없거든요. 근데 그 짝사랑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이 crush on이에요. 요렇게 많이 써요. I have a crush on you. 나 너에게 반했어. 혹은 나 너 짝사랑하고 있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되게 재밌는 표현이죠. I have a crush on you. Have가 함께 쓰여요. 한 번 더 입에 붙여볼게요. I have a crush on you. 예를 들어 제가 I have a crush on her 이렇게 얘기하면은 나 그녀를 좋아해. 나 그녀를 짝사랑해. 나 그녀에게 반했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crush란 뜻 자체가 으그러뜨리다, 뭐 구겨 넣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녀가 내 마음을 으그러뜨리면서 구겨져 들어온 거지. 실제로 crush 이 단어가 짝사랑이라고도 쓰여요. She is my crush. He is my crush 하면은 그녀와 그가 나의 짝사랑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Do you have a crush on someone? Do you? For me? I don't know. 11번 freak out. 이 표현도 되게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일단 freak 이 단어 쓰면 굉장히 놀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놀란 게 달가운 게 아니에요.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상황. 여러분들이 조카를 데리고 놀이동산에 갔어. 근데 조카가 삼촌 삼촌 나 솜사탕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삼촌이 솜사탕 사줄게 해서 가가지고 솜사탕 딱 사가지고 왔는데 없어. 갑자기 전화가 와. 우리 조카 잘 있어? <gasps> 이때 I'm freaking ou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I'm freaking out! I'm freaking out!
요런 정도의 놀랍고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워 이런 느낌으로 I'm freaking out 되게 많이 쓰입니다. 공항에 갔는데 여권이 없어. I'm freaking out. 멋있게 딱 결제하려는데 한도 초과야. I'm freaking out 할 수가 <laughs> 있겠죠. 그래서 freak out 그렇게 써주고요. 흥분하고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Don't freak out. 진정해. Calm down. 이렇게 같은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I'm freaking out. Oh, don't freak out. 쓸 수 있겠죠. 12번 work on. 아, 영쌤이 너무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Work on. 이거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두가 이 표현을 꼭 썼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써볼게요. I'm working on it.
I'm working on it. 이거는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모두가 다 쓸 수 있어요. Work on. Work on은 그 단어 뜻 자체가 비록 무언가 잘 못하지만 잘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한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즉 지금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여러분들, 이거 12번까지 봤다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지금 영어 공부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붙이면 되죠. I'm working on it. 나 영어 해낼 거예요. 나 영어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력하다, 열심히 하다, 애쓰다 이런 식의 뜻이 나와요. 열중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열중하다. I'm working on it. 저는 여러분들 잘 가르치려고 아주 노력하고 열중하고 있어요. I'm working on it. 내일 뭐 프레젠테이션 발표가 있다? 그럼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I'm working on my presentation 혹은 I'm working on my script. I'm working on my project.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특히나 이 work on은 히어로들이 정말 많이 써요. 히어로. 히어로 영화에서 뭐 어벤져스 같은 영화에서 I'm working on it 하면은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I'm working on it. I'm working on it. Left, go left now. I'm working on it. Left, go left now. I'm working on it.
여러분들한테 꼭 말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 work on 하고 있죠? 언젠가 pay off 할 거예요. 여러분들 다 보상 받을 겁니다. I'm working on it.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면 한 번 더 외쳐볼게요. I'm working on it. 13번. 뭐, 13번. Write down. 이거는 바로 퀴즈를 내볼게요. Write, write down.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뭔가 쓰고 있다면 write일까요? Write down일까요? 정답은 넓게 보면 write가 맞지만 정확하게 보면 write down이에요. Write는 쉽게 말하면은 쓰는 모든 행위를 포함해요. 예를 들어 What do you do? 당신 직업이 무엇입니까? 물어볼 때 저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 I write novels. 저는 소설을 씁니다. 지금 쓰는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write는 create, 뭔가 창작해내는 것에 대한 개념이 되게 강해요. 반면 write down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받아 적는 이유가 기록하고 기억하기 위해서죠. 기록과 기억을 위해서 뭔가 쓰는 걸 write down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좀 더 create보다는 memorize의 개념이 좀 더 셉니다. 그래서 흔히 선생님의 수업을 받아 적는 학생들은 write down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도 write down을 하겠죠. I'm writing down what he's saying. 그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를 받아 적는 중이야. 혹은 I'm writing down what 영쌤 teaches us. 영쌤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를 writing down 하고 있는 거야. Write down my name, write down my address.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쓰세요, 받아 적으세요 할 때 write down 쓸 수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14번.
14번 suck up. Suck up은 이건 약간은 그 재밌는 표현인데 suck이 빨다예요. Suck 빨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치과 가면은 suction이라고 하잖아요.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빨아내는 거. 그래서 suck 빨다고 up은 완전이에요. Suck up 완전히 빨다? 이거 <laughs> 꼭 빨다예요. 꼭 빨다. 그래서 흔히 딸랑딸랑거리다 하는 거 있잖아요. 누군가에게 아첨하고 아부 떨고 하는 게 suck up. 이건 제가 직접 들은 표현인데 제가 그 외국인 친구 에메랄드라는 친구랑 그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했는데 그 친구랑 너무 고마워가지고 칭찬을 되게 많이 했어요. I'm really grateful for being here, talking with me 이런 식으로 막 얘기했는데 그걸 본 친구들이 "Wow, he is sucking up to her" 이런 식으로 얘기했대요. He is sucking up to her. 그래서 나중에 에메랄드가 저한테 얘기를 줬는데 근데 그게 뭔 뜻인지 몰랐거든. 물어보니까 아, 꽃빨다였어. 그래가지고 난 그런 의도 아니었는데 <laughs> 어쨌든 뭔가 여러분들이 suck up 이거를 구글에 치시면은 그 보스 뒤에서 이러고 있는 부하 직원들이 나오거든요. 우리나라랑 되게 어감이 비슷하죠. 여러분들은 뭐 쓸 일은 없을 테니까 그냥 있다 정도만 알아주시고 그냥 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suck up 기억하라고 말하기도 애매하네. 아니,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대망의 15번 work out. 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표현이고요. 일단은 work out 하면은 운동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I work out at the gym three times a week. 저는 일주일에 3번 체육관에서 운동합니다. Do you work out? 운동하세요? I work out. 저도 운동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운동하면 몸이 좋아진다는 결과가 보이죠. Workout은 공통적인 뜻이 뭔가 결과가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workout의 이 뜻, 일단 그냥 이 문장으로 가져가 볼게요. It will all work out okay. 여러분들이 워홀을 가거나 퇴사를 하거나 새로운 직업을 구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저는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꼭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It will all work out okay. 한 번만 더 외쳐볼게요. It will all work out okay. 무슨 뜻이냐? 다 잘 될 거야 라는 뜻이에요. 다 잘 해결될 거야. 다 잘 풀릴 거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그런 친구들, 워홀 가는 친구들, 퇴사하려는 친구들, 새로운 직업을 구하려는 친구들, 도전하려는 친구들에게 이 표현을 꼭 알려줘요. It will all work out okay. 그리고 이 표현은 제가 존경하는 사람인 스티브 잡스가 자신한테 했던 말이에요.
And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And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스티브 잡스는 대학교를 자퇴했죠. 자퇴했을 때 스티브 잡스도 되게 두려웠대요. 그렇지만 잡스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이게 모든 게 다 잘 될 거라고 trust that, 믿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결국에 되게 잘 됐죠. 그때 그 잡스의 심정을 여러분들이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그 도전은 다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잘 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이 말을 가져가세요. It will all work out okay. 그리고 다 잘 되면은 it all worked out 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도 분명히 잘 될 거라고 제가 믿고 있습니다. It will all work out okay. I'm counting on you and I believe in you. 이렇게 웃으면서 배우니까 벌써 15개를 다 배우게 됐죠. 자, 우리가 배운 15개 표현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막상 이렇게 배우니까 되게 쉽죠. 근데 이게 보기에 쉬운 만큼 까먹기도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면서 공부를 해보시고 꼭 자기의 문장을 한 번씩은 만들어 보세요. 만들다 보면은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고 자신의 문장을 만들어 버릇하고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다 보면은 원어민의 말들이 들리고 원어민처럼 말을 쓰게 돼요. 저는 이 구동사 영상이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에 반드시 보탬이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영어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겁니다. 꼭 많이 많이 반복해서 봐주시길 바래요. 나머지 15개의 구동사들은 곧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과 이 영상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서 구동사를 정복하는 그날까지 화이팅이에요. 다 할 수 있습니다. Bye bye. I'm off.